안녕하십니까. 재테크의 기본정보를 전해드리는 샤인티비의 샤인입니다. 한동안 상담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영상이 뜸했던 점 사과드립니다. 오늘 이야기할 것은 재테크, 갭투자, 전세대출 규제에 대해 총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또 부동산 규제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흔하고 성공 확률 높았던 재테크 방법, 바로 아파트 갭투자입니다. 본인 자본금에 전세보증금 더해서 투자용 주택을 매수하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바로 갭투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주택 임대차 유형이 대한민국에만 존재하는 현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세제도입니다. 바로 주택가격이 상승한다는 기대감이 존재할 때 이 전세제도는 유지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부동산 시장이 우상향을 하면서 이제는 갭투자가 국민 재테크가 되어버렸습니다. 삼 점 이오 퍼센트 했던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낮아지다 보니 당연히 시중의 자금이 부동산으로 쏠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저금리 장기화와 함께 갭투자가 지금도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뛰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갭투자가 늘어나면 부동산 시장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투자 수요 유입으로 결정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A아파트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소유로 A아파트를 구매한다고 하면 절대 아파트 가격 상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꾸준한 투자 수요 유입이 이어져야 된다는 부분인데요. 투자 수요 유입이 지속적인 매매 가격 상승세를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A아파트 인근의 지하철 개통 등 호재가 발생하면 급격한 투자 수요 유입이 이어지게 되면서 매매 가격은 급등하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투자 목적으로 주택을 사기 시작하면 매매 가격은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주택의 투자 수요가 증가하면 다주택자가 급증을 합니다. 갭 차이가 얼마 되지 않고 전세가율이 아주 높아 소액으로 여러 채 주택을 사는 게 가능했고 그 여러 주택이 가격이 올라가면서 시세 차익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정부가 이제 다주택 소유자들에게 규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양도세 중과제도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세 중과제도가 나왔습니다. 다주택자에게 대한 대출 규제 강화 등으로 다주택자가 보유한 주택을 팔도록 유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이 오자 다주택자들은 전부 팔고 고가의 주택 한 개를 매수하는 한 채 전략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됩니다. 특정 지역에 많은 투자자가 몰리게 되고 강남을 중심으로 한 고가주택 단지들이 가격이 오르고 그것이 서울 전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의 대책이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크게 보면 십오억 초과주택 담보대출 금지, 투기 과열지구에 구억 초과주택 엘티브이 이십 퍼센트 적용, 종합부동산세 공시가격 인상과 세율 인상 등이 크게 달라진 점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갭투자자 규제가 쉽지 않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갭투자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정부가 규제를 내놓은 건 크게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세제 규제이며 두 번째가 대출 규제입니다. 하지만 갭투자자들은 대출 규제가 소용이 없습니다. 매수행위 자체를 제한하기 어려웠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갭투자자를 제재하기 위해 양도차익에 대한 과세를 강화하였지만 규제를 회피하는 방식이 계속해서 발달을 하고 워낙 기대 이익이 크기 때문에 양도차익의 과세를 강화한다 해도 사람들이 투자에 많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육 일칠 부동산 대책에서 갭투자 매수 자체를 차단하는 방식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가주택 급등지역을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었으며 전세자금 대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갭투자를 못하도록 이번 대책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물론 전세로 거주하면서 갭투자하는 것 규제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서 시가 구억 초과 주택 보유 시 전세자금 대출을 제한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억 이하 주택에 갭투자의 붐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번엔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에 시가 삼억 초과 아파트 보유 또는 구입 시에 전세대출 제한하기로 결정을 하였으며, 이것이 수도권 전역의 대부분 해당이 되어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육 일칠 부동산 대책이 나올 때 투기 과열지구를 많이 확대하였습니다. 경기도 열 개 지역과 인천의 세 개 지역, 대전 네 개 지역으로 대부분 서울과 서울 인접지역에 해당이 되고 많은 곳이 투기 과열지역으로 묶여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전세대출 규제는 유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지금 금융계에서 한 달 뒤에 칠월 십칠일에 적용이 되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칠월 십칠일부터 이 전세대출 규제 적용된다고 감안을 해보겠습니다. 규제 이후에 전세대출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대출을 받아서 잘 살고 있고 갭투자로 과열지구에 삼억 이상의 아파트를 매수했을 경우를 보면 바로 대출 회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정확히 시행이 돼서 규제 내용이 명확해져야 정확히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조금 설명이 부족한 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부 언론이 전세대출 예외조치 확대에 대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번 전세대출 예외조치는 실수요자를 보호하지 않는다가 아닙니다.
그냥 갭투자를 못하게 하려고 만든 규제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외 조치가 나올 것 같지가 않았는데 역시나 정부에서 이번에 예외 조치에 대한 관계 부처 간 입장 차이는 없다. 한마디로 언론사의 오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주택으로 재테크한다는 건 정말 어렵게 변한 것 같습니다. 규제를 하면 할수록 더욱 발전하는 투자 방식이 생기고 보통 공부를 하지 않은 이상 힘들어지게 되고 또 각종 규제 문제로 예전만큼의 차익을 발생시킬 수도 없으니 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